안녕하세요, 묘한의사입니다. 여름에 엄청나게 더웠죠. 그런데 순간 가을 오고 바로 또 겨울로 가고 있습니다. 너무 추워졌죠. 이번 비가 그치고 나면 바로 겨울로 갈 것 같은 그런 날씨입니다. 요맘때가 되면 환자분들이 추워지니까 난방을 하게 되거든요. 옷도 두툼하게 입고. 그런데 난방을 하고 따뜻하게 입는 계절이 되면 피부염에서도 또 다른 복병이 숨어 있습니다. 악화인자는 사계절이 뚜렷하면 여러 가지 요인들에 의해서 더 많이 자극을 받거든요. 그런데 추워지는 계절에서는 얼굴에 열이 줄어들어서 좋아질 것 같지만 실제로는 추우면 추운 대로 악화인자가 있고 더우면 더운 대로의 악화인자가 있어서 겨울철에도 지루성 피부염은 악화되기 쉽습니다. 그러면 겨울철 이맘때 지루성 피부염이나 아토피 피부염, 화폐상 습진 이런 습진성 질환들을 직접적으로 악화시키는 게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할 주제인데 일반적으로 이게 악화시킨다고 하면 어 진짜 이게 악화시킨다고 깨우뚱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전혀 상상도 못하는 것이죠. 그게 바로 뭐냐면 전기장판과 온수매트입니다. 우리가 흔히 겨울철에 필수품으로 알고 있고 따뜻하게 자서 몸을 더 좋게 만들 수 있는 온열기구로서 전기장판과 온수매트는 정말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흔하디 흔한 전기장판과 온수매트가 아토피, 지루성, 화폐상 습진을 악화시킨다고 하면 사람들은 깜짝 놀랍니다. 그게 왜 악화시키죠? 저는 맨날 쓰는데. 오늘 시간에는 전기장판과 온수매트가 왜 습진을 악화시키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조목조목 따져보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전기장판과 온수매트는 흔히 지루성 피부염과 아토피, 화폐상 습진을 악화시킵니다. 그런데 이걸 잘 모르죠. 왜냐하면 우리가 익숙하게 사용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익숙하게 사용하다 보니까 그게 내 피부염을 천천히 악화시키는 걸 감히 상상을 못합니다. 맨날 썼는데 그게 악화시킨다고 하면 잘 모르죠. 그렇다면 전기장판과 온수매트가 지루성, 아토피, 화폐상 습진을 악화시킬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 뭘까요? 그건 바로 열 때문입니다. 열. 바닥을 뜨겁게 해서 잠을 자게 되면 온열기구가 우리 몸을 따뜻하게 하죠. 그래서 포근하고 좋습니다. 그런데 이 따뜻하고 우리 몸을 데펴주는 전기장판과 온수매트는 피부염에는 굉장히 안 좋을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습진의 삼 대 원인이 있다 그랬죠. 제가 첫 번째는 열이라고 했습니다. 열. 피부의 열과 장부간의 열. 피부의 열이 많아지는 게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알레르기입니다. 알레르기. 접촉성 피부염이나 아토피 피부염에서의 알레르기. 그리고 세 번째는 체액순환 정체에 의해서 생기는 화폐상 습진 같은 거라 그랬죠. 그래서 삼 대 병인은 열, 알레르기, 그 다음에 체액순환 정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습진의 기본적인 병리는 단연코 열입니다. 열. 왜 그러냐면 피부의 염증 반응에 의해서 피부염이 발생하기 때문에 열을 기본적으로 깔고 있습니다.
지루성 피부염의 병인은 열대사 장애에서 발생한다 그랬죠. 그래서 열이 항진되면서 상열감, 상부 쪽으로만 열이 올라온다고 했습니다. 그 피부염이 바로 지루성이라 그랬죠. 그래서 두피와 얼굴에만 발생합니다. 그래서 열이 가장 심하다 그랬죠. 그리고 아토피 피부염은 알레르기와 만성습진이 겹친 거라 그랬죠. 알레르기는 열과 무관합니다. 어차피 알레르기에 감작된 거니까. 그런데 만성습진이 문제입니다. 만성습진은 열에 의해서 악화됩니다. 그래서 아토피 피부염이 더운 데에 있게 되면 악화되는 그런 양상을 보이게 되겠죠. 그리고 화폐상 습진은 체액순환 정체라고 했는데 체액순환 정체는 습열이거든요. 습과 열입니다. 그런데 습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열이 조금 차지하는 거죠. 그런데 열이 가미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화폐상 습진은 열의 특징이 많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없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습진은 기본적으로 열이 많건 적건 열이 있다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쿨링, 시원하게 하는 게 기본적인 관리 방법이라고 했죠. 그런데 전기장판은 열을 식히는 게 아닙니다. 수면 중에 열을 도리어 만들게 되겠죠. 그래서 자는 동안에 뜨거워지기 때문에 피부염이 악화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몸의 체온은 삼십육 점 오 도로 일정하다고 생각하시는데 실제로 우리 몸의 체온은 일정하지 않습니다. 일주기에 따라서 체온의 변동성을 보입니다. 대략적인 체온의 편차는 하루에 일 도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굉장히 큰 편차입니다. 활동을 시작하는 새벽 여섯 시부터 서서히 상승 시작해서 열두 시에 피크를 치고 오후 네, 다섯 시까지 유지됩니다. 심부 온도가 높은 상태를 유지하는 거죠. 우리가 활동량이 가장 많은 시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다가 오후 여섯 시부터 잠들려고 하는 저녁 시간에 내려갑니다. 그래서 밤 열한 시부터 새벽 네, 다섯 시까지는 낮은 상태를 유지한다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깊은 숙면을 취하는 건 체온이 떨어지기 때문에 휴식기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짐작하셨겠지만 수면 중에 체온이 떨어져야 되는데 전기장판은 떨어진 체온을 다시 끌어올립니다. 그럼으로써 피부에 염증 반응을 유발합니다. 왜? 심부온도를 올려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심부온도를 올림으로써 체표면적으로 가는 혈액의 온도가 올라가게 되겠죠. 그리고 전기장판 썼을 때 두 번째 문제는 수면 시 온도가 높아지면 가려움증이 증가한다는 겁니다. 이천십일 년 노벨 생리의학상을 받은 두 명의 의학자가 있습니다. 데이빗 줄리어스랑 아담 파타푸니언 박사거든요. 이 두 분이 무슨 연구를 했냐면 우리의 가려움증과 온도 수용체에 대해서 연구를 해서 노벨 생리의학상을 받았습니다. 간단하게 정리해보면 우리가 가렵다고 느끼는 건 뜨거운 감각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뜨거운 감각 수용체가 인식을 해서 가려움을 느끼는 겁니다. 그러면 반대로 가려움을 덜 느끼면 냉각 수용체가 그걸 감작해서 느끼는 거죠. 그래서 시원하게 해주면 가려운 게 줄고 뜨거워지면 가려운 게 증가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수면 중에 전기장판을 쓰게 되면 가려운 게 증가하죠. 그 대표적인 게 아토피 피부염입니다. 아토피 피부염은 수면 중에 가려운 게 극심하죠. 그런데 전기장판을 쓰면 가려워서 잠을 못 잡니다. 그리고 세 번째 문제가 있습니다. 뜨거운 곳에서 자게 되면 피부 내 수분 증발량이 증가합니다. 가뜩이나 수분 손실이 많아서 피부가 건조한 게 아토피 피부염인데 뜨거운 곳에서 자게 되면 수분 손실이 급격하게 증가하죠. 그로 인해서 피부가 건조하게 되고 피부 장벽이 무너지게 되겠죠. 그래서 긁었을 때 진물이 나고 상처가 더 심해지게 되겠죠. 피부 장벽 약화의 원인이 된다는 얘기죠. 가뜩이나 촉촉하지 않은데 더 메마르게 만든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상에서 살펴본 것과 같이 전기장판은 실제로 건강에 좋냐 안 좋냐 따지기 전에 피부에는 굉장히 안 좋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전기장판은 어떻게 쓸까요? 첫 번째는 안 쓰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제가 늘 환자분한테 얘기하지만 두툼한 이불을 덮어서 몸을 따뜻하게 하고 내 체온을 통해서 포근하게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전체적으로 집 온도를 약간 높여주고 두툼하게 덮어서 몸의 체온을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더우면 이불을 차겠죠. 추우면 다시 덮고, 그래서 포근한 상태를 유지하는 게 좋고, 인위적으로 전기장판을 통해서 내 체온을 올리는 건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래서 전기장판은 늘 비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집이 너무 추워서 잠들 수가 없어요 라고 하는 분들이 계시죠. 그럴 때는 전기장판을 수면 전에 한두 시간 전에 켜놓으세요. 그래서 이불을 따뜻하게 하고 집 환경 자체를 포근하게 유지한 다음에 잘 때 꺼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가 잠을 잔다는 건 체온이 떨어지는 건데 잠을 들자마자 체온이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잠이 들기 전에는 따뜻한 게 좋은데 잠이 들 때 체온이 하강하게 되겠죠. 그러니까 따뜻한 환경을 유지하는 게 좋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전기장판을 꺼놓게 되면 우리 몸의 체온이 떨어지는 것만큼 온도도 같이 떨어지겠죠. 그래서 전기장판에 의한 피부염 악화를 막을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묘한의사에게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영상을 통해서 답변하겠습니다. 빠잉!